다자녀 기준 삭제, 어린이집 이용해도 오케이, 전국 확대 추진. 안녕하세요. 시니어시티즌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 예정인 조부모 돌봄 수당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주를 돌보는 조부모님들의 노고를 정부가 직접 인정하고 지원에 나선다는 소식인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정책입니다. 이번 수당은 단순한 복지 확대를 넘어 가족 돌봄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저출산 문제 해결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조부모님들이 손주를 돌보며 무보수로 헌신하고 계시죠. 이제 그 돌봄 활동이 정식으로 보상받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전국 확대 예정인 조부모 돌봄 수당의 핵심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대상, 금액, 신청 방법까지 모두 확인하세요. 기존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유사 정책과의 차이점도 비교해드립니다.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주목해주세요. 정책의 세부 내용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시범사업과 지자체 사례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방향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봅니다. 조부모 돌봄 수당은 조부모 또는 사촌 이내 친인척이 손주를 돌볼 경우 지급되는 정부 지원금입니다. 가족 돌봄의 공식 인정을 의미합니다. 기존에는 일부 지역에서만 시범적으로 운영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큰 변화입니다. 이번 확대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다자녀 가구 한정 기준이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시범 사업에서는 다자녀 가구만 해당되었지만 이제는 단자녀 가구도 포함됩니다. 이는 돌봄의 필요성에 초점을 맞추겠다라는 정부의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자녀 수보다는 돌봄의 현실이 우선시되는 것이죠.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과의 병행 가능 여부입니다. 일부 시간대에만 돌봄을 제공해도 수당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다만 종일반을 이용하는 경우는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체적인 시간 기준은 향후 정부 발표를 통해 확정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병행이 허용된다면 맞벌이 부부의 육아 부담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조부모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책의 목적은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가족 중심의 돌봄 체계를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을 가족이 분담하는 구조를 정착시키는 것이죠. 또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기적 전략의 일환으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육 부담이 줄면 출산을 더 긍정적으로 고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구에게 이 수당이 지급될 수 있을까요? 지원 대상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손주를 직접 돌보는 조부모가 대상입니다. 조부모 외에도 사촌 이내 친인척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즉, 삼촌, 이모, 외삼촌, 고모 등 가까운 친척도 돌봄을 맡는다면 수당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전체의 돌봄 네트워크를 지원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핵심 조건은 부모가 맞벌이거나 질병, 출산 등으로 인해 양육 공백이 발생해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돌봄이 꼭 필요하다라는 입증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소득 기준이 명확히 발표되지 않았지만 지자체별로는 중위소득 기준을 적용하고 있어 전국 확대 시에도 유사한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부 논의에서는 조부모뿐 아니라 이웃이나 지역 돌봄 조력자로 대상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기반 돌봄 체계 구축을 위한 움직임입니다. 지원 금액은 정부 차원에서 월 이십만 원 수준이 예상됩니다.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시범사업과 지자체 사례를 기준으로 한 전망입니다. 다만 지자체별로 추가 지원금을 더할 수 있어 실수령액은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협력 구조가 중요해집니다. 이제 실제로 이미 시행 중인 지자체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의 친인척 아이돌봄비부터 알아볼까요? 서울시는 조부모나 사촌 이내 친인척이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돌볼 경우 월 삼십만 원을 최대 십이 개월간 지급하고 있습니다. 꽤 후한 지원 규모죠. 특히 주목할 점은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 중이라도 중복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또 돌봄 시간이 겹치지 않으면은 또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소득 기준이 적용되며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가 대상입니다. 경제적 여건도 고려된 정책이라는 점에서 형평성을 갖췄습니다. 서울시 사례는 이천이십오 년 전국 확대 정책의 중요한 참고 모델이 될 것입니다. 특히 중복 지원 허용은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음은 경기도의 경기형 가족 돌봄 수당입니다. 이 정책은 맞벌이 가정의 조부모 돌봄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조부모, 삼촌, 이모 등 사촌 이내 친인척이 월 마흔 시간 이상 손주를 돌보면 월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지역별 차등 적용이 특징입니다. 경기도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기준 완화를 논의 중입니다. 더 많은 가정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 중이죠. 이 정책은 일정 시간 이상의 돌봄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단순 방문이 아닌 실질적 양육 활동을 지원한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경기도 사례는 시간 기반 지원의 대표적인 모델로 전국 확대 시에도 이 기준이 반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량적 기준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천, 울산, 부산 등 일부 지자체에서도 유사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흐름으로 뭐 자리 잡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지자체 사례들은 이천이십오 년 전국 확대 정책의 기초자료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지역 맞춤형 경험을 국가 정책에 반영하겠다라는 의지입니다. 또한 지자체별로 추가 지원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거주 지역에 따라 수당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역 간 형평성도 중요 과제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신청을 해야 할까요? 아직 전국 시행 전이라 구체적인 절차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예상 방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거주하는 시군구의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온라인 복지로를 통해 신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편의성을 고려한 절차가 될 것입니다. 필요 서류로는 가족관계 증명서와 돌봄 확인 서류가 기본입니다. 실제로 돌봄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재직증명서나 맞벌이 확인서 또는 돌봄 일지 제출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신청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정책이 시행되면 관련 기관인 아이돌봄 지원센터나 복지관을 통해 안내받을 수도 있습니다. 시니어 친화적인 상담 체계도 함께 구축될 전망입니다. 신청 시 유의할 점은 지역별로 정책이 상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서울과 경기, 지방도시의 조건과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장 정확한 정보는 해당 지자체의 복지 담당 부서에 직접 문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식 채널을 통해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또한 정책은 향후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행 초기에는 세부 기준이 조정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언제든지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정부 및 지자체 홈페이지, 뉴스, 공식 에스엔에스 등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부모 돌봄 수당은 단순한 복지 정책을 넘어 우리 사회의 가치관 변화를 상징합니다. 가족 내 돌봄 활동이 더 이상 당연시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를 통해 시니어 세대는 노년기에도 의미 있는 사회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활기차고 존중받는 노후를 위한 한 걸음입니다. 손주를 돌보는 시간은 사랑 그 자체이지만 그 시간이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보상받는 구조가 되어야 지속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조부모 돌봄 수당은 그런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사회가 함께 돌보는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했기를 바랍니다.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니어시티즌 채널은 시니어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함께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